드림씨아이에스. 자, 현재가 17,950원 얼마에 들어갔어요? 19,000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이 자리요. 신규 상장해 갖고 내가 좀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프리미엄이 제약회사인데 약 572%, 1,004억짜리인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있네요. 자산 대비. 일단은 실적은 나쁘지 않아요. 뭐 이 정도면 한 5%, 4%, 5% 마진인데 차트상으로는 이뻐요. 이쁘니까 들고 가자고요. 자, 손절가는 16,100원 잡으시고요. 이 자리. 예. 이 자리 예를 들어서 이탈이 되더라도 한번 물어봐요. 살짝 이탈을 하고 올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속임수를 한번 더 뺐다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 자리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할게 물어보세요. 혹시 오면은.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다시 들어 올릴 거니까 일단은 홀딩 하시고, 손절가는 16,100원을 잡는데 한 번 더 이 자리에 오면은 팔기 아까워. 나 그래도 싸울 거야. 그런 마인드가 있으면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드림아이씨 홀딩이고요. 목표가는 여기까지. 예, 25,000원까지. 예, 25,000원까지 홀딩이요. 근데 시간은 좀 걸려요. 왜냐면은 5월 2일까지 공매도를 연장을 하잖아, 지금. 그러면은 무너지는 시기가 4월 달에 무너질 거예요. 차트는. 그러니까 4월 달까지는 박스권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5월 달에 바로 무너질 수도 있지만 5월 지나서 무너질 수도 있고 4월 중순 이후로 지수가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무너질지 5월 달에 무너질지 그거는 가봐야 되겠지만 내 느낌엔 미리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시장 끝나고 미리 조금 무너지다가 공매도 시작과 동시에 훅 빠질 수도 있고, 공매도 스타트해서 하고 나서 5월 한 중순부터 무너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은 인버스가 하단 횡보를 좀 때릴 거예요. 그런데 그 기간을 지금 들어갔으면 그냥 버텨요. 알았죠? 하단 박스가 나올 거다 안 나올 거다 나온다. 머리에다 둬요. 자, 유비케어요. 네. 아직 바닥이 안 나왔어요. 유비케어 12,300원이요. 위에 물리셨네. 꼭대기에. 유비케어 헬스케어 관련주죠. 근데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이제 조만간에 움직이긴 움직일 것 같아요. 다시 프리미엄 300% 붙었고요. 4,500억짜리인데 실적은 4,000억 대비 마진율이 너무 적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한 100억 나오는데 2.5% 마진이죠. 그래서 아직 바닥은 안 났는데 여기 이 자리를 이탈을 하고 하면 좀 더 내려올 것 같아요. 깝깝하다.
깝깝해. 이거 물탈 자리도 아니고 이거 어떡하냐. 일단 홀딩 해보시고요. 떨어지면 물을 탈 생각해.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에? 떨어지면은 어디에서 물을 타야 되냐. 이 자리에 예를 들어서 6,000원까지 빠져. 5,000원이나 6,000원 이 자리까지 한번 내려온다고. 어차피 못 팔 거 아니야. 손절 못 할 거 아니야. 그죠? 이 자리 오면 물 타버려. 물 태워서 단가 낮춰. 그래서 다시 한번 싸워. 그 방법에는 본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알았죠? 여기서 들어 올려주면은 본전에서 빼고, 예? 예, 본전 오면 아유 감사합니다 빼고, 만약에 흘러내리면 이 밑에서 다시 단가 낮추라고요. 여기까지 올 수 있어. 이 자리까지. 5,500원에서 6,000원 사이까지 올 수 있으니까 이 자리 오면은 단가 낮춰갖고, 그러면은 내가 산 가격을 만약에 이거를 내가 뭐 1,000만 원으로 써. 그러면 1,000만 원 더 넣어. 단가 내려. 그러면 산 가격이 12,000원에서 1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한 8,000원대. 어? 8, 9,000원대 나오면은 본전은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그 방법으로 찾을 생각해요. 최후의 시나리오는. 알았죠? 예. 네, 네. 그렇게 하세요. 예.